야, 인트로부터 신명납니다. 어야. <laughs> 굉장히 열심히 일하고 있군요. 이게 뭐야 이게? 아, 제작사 홍보지 이미지를 이렇게 떴어.
The world is changed. I feel it in the water.
자막 안 나오는데요?
I feel it in the earth.
자막이 안 나옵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I smell it in the air. Much that once was is lost, for none now live who remember it.
시작하려면 아무키 버튼을 누르세요. 자, 안녕하세요. 시계토끼입니다. 시계토끼의 레고 The Lord of the Rings 반지의 제왕 레고로 돌아왔습니다. 약간 충동적 구매인 것 같긴 했지만 어쨌든 설 연휴를 맞이해서 이 스팀 관계자 여러분들이 이 동양권이 설 연휴가 음력이 있다는 거 어떻게 알고 요망하게 할인을 시전하였습니다. 야, 뭐지? 나 지금 멘트 안 끝났는데 니 맘대로 시작을 하냐? 어쨌든 반지의 제왕이 레고와 만났을 때 어떻게 표현되었을지 기대하면서 가보도록 하죠. 레고 반지의 제왕입니다. 어이요, 진짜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무키나 버튼을 누르라고 합니다. 자, 새로운 게임, 게임 불러오기 옵션, 윈도우로 나가기, 뒤로는 백스페이스, ESC가 아니야? 백스페이스야? 선택은 엔터다. 자, 새로운 게임을 눌러서 가보도록 하죠. 슬롯 1, 2, 3, 4, 게임 저장, 슬롯 1번에 저장을 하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니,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무슨 게임을 저장하는 거야? 저장 성공을 했습니다. 자동 저장에 게임 1을 사용합니다. 확인! 오케이. 조작이 되게 쉬울 것 같은 느낌이네요.
It began with the forging of the great rings.
아니, 왜 이런 거 자막을 안 넣어줬습니까?
Three were given to the elves, immortal, wisest, and fairest of all beings.
아니, 자막이 무슨 1.5기, 1.6기가 나왔는데 왜 자막이 없어요?
7 to the Dwarf Lords, great miners and craftsmen of the mountain halls.
자, 처음에 이제 어떤 반지의 탄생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And nine rings were gifted to the race of men, who above all else desire power.
어허? 어허?
For within these rings was bound the strength and will to govern each race. But they were all of them deceived, for another ring was made. In the land of Mordor, in the fires of Mount Doom, the Dark Lord Sauron forged in secret a master ring to control all others.
어허?
One ring to rule them all.
마스터링.
But there were some who resisted. A last alliance of men and elves marched against the armies of Mordor, and on the slopes of Mount Doom, they fought for the freedom of Middle-earth.
어우야. <laughs> 진짜 깨알같이 표현했네요. 엘프어 발사. 엘프어로 발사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오, 뭐지, 이게 게임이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 H를 눌러 공격하세요. H가 공격이래요? 아니, H가 무슨 공격이야? 어허? H가 공격입니다. 근데 방향은 WASD인데 H가 공격이야. 아니, 무슨 조작키는 그지 같네요. <coughs> 이게 2인용이 가능합니다. F2를 누르면 지금 <clears throat> 내 옆에 사람이 있으면 할 수 있나봐요. 오야, 좀 센 애들이 있어, 센 애들이 있어. 근데 H만 계속 누르면 됩니다. 좀 센 아이들이 있어. 야, 소리 너무 커. 옵션 조절 좀 하고 가야겠다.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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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내가 지금, 아이씨, 심장 하나 잃었어요. 아니, 왜 자꾸 쳐? HP 하나 잃었죠? HP가 하나 있어야겠어요?
여기 한두 명씩 삐져나온 애들을 죽여야지. 안 그러면은 너무 위험한 것 같아. 야, 죽었어. 죽었다 다시 일어날 수 있네요. H 누르고 있다고 지금. 심장 나왔어, 심장. 아, 우리 전력이 이만큼 앞에 있네요. 너 언제 여기 쳐들어왔어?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와. 이게 한두 마리 흘러나온 애들을 상대해야 되지. 야, 이거 너무 끝도 없는 거 아니냐? 프로도? F. 반지의 제왕 초반 내용이들이 생각이 안 난다. 하. U? U를 길게 눌러 LND를 선택하세요. LND는 RC로 모르글 레고를 부술 수 있습니다. 이게 뭐야? H로. 아하, 캐릭터 변경이구나. U로 지금 캐릭터 변경을 해서 지금 이 캐릭터만이 이 탑을 없앨 수 있대요. 내가 반지의 제왕을 다 봤었는데 하도 옛날 거라서 지금이 대체 무슨 전투인지 기억이 안 난다, 야. 야, 도대체 절명의 전투. 오케이. 아니, 내가 싸우는 동안 다른 애들은 무조건 가만히 있는 거야? 그렇지, 좀 싸워. 야.
Victory was near,
뭐라고요, 언니? 표정을 보세요.
but the power of the ring could not be undone.
절대 반지를 낀 자가 나타났다. 뭐 이렇게 얘기한 것 같습니다. 절대 반지. 이 칼로는 어림도 없어 보여. 하지만 체크포인트? 그게 무슨 뜻이야? 나한테 지금 오는 거 그냥 기다려야 돼? 도망가면 안 돼? 가서 싸웁시다. H를 눌러 공격하세요. 택도 없는데? 택도 없는데? 와! U를 눌러서 캐릭터 변경해야 되나? 아니야, 캐릭터 변경 안 돼. U.
똥침, 똥침이다! 아, 지금 저러고 있을 때 때려야 되는구나. 심장을 먹어. 야, 똥침을 했더니 HP가 막 나옵니다. U 변경하러 갑니다. 아니, 저희가 이 칼을 뽑을 수 있게 왜 도와줘? 딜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데? 딜이 하나도 안 들어가, 느낌이. 심장 먹고요. 똥침을 하면 우린 심장을 얻을 수 있네요. <laughs> 아니, 딜이 하나도 안 들어간다고. 기스조차 안 나는 것 같아. 캐릭터들이 아기자기해서 귀여워. 지금 이 아이들은 절체절명인데 말이죠. 우리 눈엔 귀여울 뿐입니다. 아유, 이거 왜 딜 하나도 안 들어가. 어떡하지? 와, 이거 정면으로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나 심장? 뒤에서 때려야 돼. 후방딜이라고 들어봤나? 후방딜? 후방딜은 RPG의 근본이지 RPG 게임이 아닌데요. 어우, 딜이 하나도 안 들어가. 이거 그냥 시간만 어떻게 죽이는 거지 이거를? 얘를? 심장이 하나 줄어들긴 했는데 언제 줄어들었는지 전혀 모르겠어. 아, 저때 때렸어야 하는구나. 이걸로 얘로 때려야 되는구나. 저랬을 때. 아, 이거 말고. 아유, 아파. 아, 죽었어. 하지만 난 살아나지. 야, 죽었다고 해서 게임 오버 개념이 절대 없고 그냥 계속 무한 생존이야 보니까. 아, 이게 여기 반지가 있구나. 아니, 반지를 때려야 되는 건가? 우와. 야, 빨리 땅에 처박혀봐. 지금 때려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를. 어, 맞다, 맞아, 맞아, 맞아. 심장 하나로 줄었어요. 한 번만 더 해라. 꼭. 악마놈들은 자신들이 위험해질 때 우어허허 이러면서 마치 센 척합니다. 됐어, 안 믿거든. 어우야. 2인용을 할 필요가 없네, 별로. 화면만 겁나 헷갈려. 아니, 빨리 빨리 바닥에 처박으라고, 야 이 자식아. 바닥에 처박으라고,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바닥에 처박아. 너의 장비를 바닥에 처박으란 말이야. 또 죽었어.
지금인데 너무 멀어. 오케이! 죽인 듯! 아, 드디어 끝입니다. 아우, 힘들었다. 어린이들이 많이 하는 게임이라 죽어도 살아나게 한 것 같아요.
It was in this moment that Isildur, son of the king, took up his father's sword.
그렇네요. 아니, 보이스는 해석이 안 된 게 되게 아쉽다. 칼이? 헉! 정말 용맹한 인간족이었군요. 반지, 인간의 반지를 자폭했습니다. 헉!
Sauron, the enemy of the free peoples of Middle-earth, was defeated.
사우론이 적들에게 뭐 어쨌다 그러는 것 같아요.
The ring passed to Isildur, who had this one chance to destroy evil forever.
어서오세요. 시계토끼의
Isildur, hurry! Follow me.
레고판 반지의 제왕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생각보다 전투를 많이 해야 되네요. H로 눌러 공격하세요. 누구한테? 아, 얘들! 잡아! 칼날이 부러진 칼로 잘만 죽입니다. 엄청난 용사였었습니다. 휴식이 필요할 때는 석상을 사용하세요. K를 누르면 저장할 수 있습니다. 아, 석상 가까이 가서 K를 눌러야 되나봐. 저장하고 계속하기. 2레벨을 진행하자 저장됩니다. 재시작 후 게임을 다시 불러오면 해당 체크포인트에서 계속할 수 있습니다. 아, 체크포인트에서 저장한 데서만 다시 시작할 수 있대요. 아니네요. 나갔다 오니까 이 2인용이 풀려. 그렇구나. 좋다. 휴식이 필요할 땐 석상을 사용하세요. 오케이. K. 저장하고 계속하기. 엔터 누르니까 되네요. 자, 이문을 마구 때려보니까 엉뚱한 거 때리지 말고 뭔가 돈을 모으나 본데. 캐릭터 변경. 이 아저씨 칼이 짧아서 잘 안 되는 것 같아. A 프로 해보겠습니다. 이게 맞는 것 같은데? 꼼짝 안 하네요. 아니, 이제 어디로 뭘 하십시오 뭐 이런 게 안 떠. 잠깐만, 석상을 깨부셨어. 꼼짝 안 하냐? 계속 해야 되나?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안 알려주는 거 내가 제일 딱 싫어하는 타입인데 그거 계속 그러고 있어. 여기로 아, 스페이스 누르면 자동으로 전환이 되고요. 뭔가 점프가 뭐예요? 점프가 J였죠? 여기로 가야 되는 건가?
가볼까? 야, 뭐하니? 점프를 해보자. 갈 수 있네요. 이렇게 이동하는 거였어. 근데 빠져 죽음. 일로 가는 건가 봐. 엘프가 자꾸 바닥에, 나 이런 거 겁나 못하는데 왜 자꾸 뛰게 하는 거예요? 어허! 레고 막대 사이를 J 버튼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점프를 해서 잡을 수 있습니다라고 해야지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은데? 일로 가는 게 맞았네요. 저기서 그거를 깨고 있을 일이 아니었구나. 이렇게 가는 게 맞았구나. 여기는 못 건너네. 여기 깨부시고 가는 것 같아? 아니, 안 깨지는걸? 전혀 꼼짝도 안 하는걸? 점프해서 넘어가는 건가? 이 칼로 갈 수 있었다는 설정이었습니다. <laughs> 놀랍네요. 뒤에 나의 엘프 친구가 잘 따라올 수 있게 전부 다 부셔버렸습니다. 뭔가 파란색 레고 버튼 모양처럼 생긴 거 무슨 사파이어 같은 건가 봐요. 아니, 넘어올 필요 없어. 야, 이 자식아. 왜 넘어왔어, 바보같이. 이 와중에 여기서 얘들하고 전투를 해야 합니까? 어어. 아, 조심해서. 오케이. 헐, 진짜 헐이었네요. 오우, 야! 저 용암이 토할 때 살짝살짝 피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뭐죠? 아, 아까 제왕의 반지를 끼고 있던 아이의 조각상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아, 여기. 오케이. 엘프찡은 잘 쫓아오고 있니? 오케이. 엘프찡이 오는 느낌이 안 든다. 오고 있는 것인가? 아, 이 위로도 갈 수 있는 모양인데? 바로? 안 되나 보다. 보십시다. 어허, 이렇게 다리가 되네요. 뭐죠? 헐! 아, 어? 근데 우리가 이 게임 하기 전에 굉장히 걱정했던 게 이게 영상미만 예쁘고 실제 게임은 안 그런 거 아닐까? 이러면서 걱정했는데 보면은 중간중간에 이제 이 무비 같은 영화 같은 부분이랑 게임을 굉장히 연결을 잘했네요. 이게 뭐죠? U를 눌러 엘론드로 바꾸세요. 높은 것 같이 점프할 수 있습니다.
아하. 얘는 높은 점프력이 좋군요. 엘프라서. 그렇구나. 오케이. 얘 너 왜 돌아와? 돌아오지 마. 돌아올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 가, 가, 가. 몸으로 밀어냅니다. 가자고, 야, 이 자식아. 가라고, 야, 이 자식아. 내려옵니다. J를 눌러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 인간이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랑 아닌 부분들이 있나봐요. 이게 뭐지? 체크무늬 레고 바닥에 있는 못 봤어. 뭘 떨어뜨렸습니다. 아하, 저것으로 이제 인간은 짧아서 점프력이 약해서 못 올라오던 곳에 징검다리를 만들어준 거군요. 오케이. 따라오시게, 친구요. 나와 함께 이 앞으로 가시게. 자, 그리고 이거는 또 인간만이 깰 수 있고. 아, 이게 적절히 캐릭터를 바꿔가면서 잘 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이군. 지금 우리는 어디로 가는 걸까요? 대체 뭐라는 걸까요? 이게 이제 그 나쁜 반지라는 걸 알고 부시라는 것 같다 라는 얘기를 얼핏 들은 것 같습니다. 뭔가 긴박한 상황인데 캐릭터가 귀여워. 이게 레고의 매력인 듯. 아니, 뭘 보고 지금 때리고 있는 거야? 얘부터 죽이라고, 얘부터. 이 동상 기분 나빠! 이 동상 깨부셔버려! 저 동상도 5개 깨트리면 좋은 게 뭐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한 개 더 깨주마. 5분의 3이라고 뜨는 거 보니까요. 이 문을 열어야 되는 거 같죠? 뭐가 나옵니까? 아, 얘들 엄청 힘세네. 얘들이 정확하게 뭐였죠? 오크였나? 이름이 뭐였지, 얘네가? 저 나쁜 놈들, 종족이? 오케이, 들어왔습니다. 아, 또 그렇게 철장으로 막을 것까지야. 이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여길 열어야 되는 거야? 아, 이 앞으로 나가면 되는 거겠지? 현재로서는 H랑 J만 열심히 누르면 되네요. 오! 앵글이 자유자재로 바뀌는 게 멋있습니다.
Cast it into the fire!
엘론드. 불속에 던져야 한다는데 인간은 이미 약간 이실두르.
Destroy it! Isildur!
이실두르!
But the hearts of men are easily corrupted, and the Ring of Power has a will of its own.
저 와중에 깨알같이 레고 얼굴에 비치는 자막 왜 안 나옵니까? 그래도 자막을 꺼놨으니까 안 나왔지. 그랬구나. 자막 나오네요, 이제. 반지를 끼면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다는 거.
It betrayed Isildur to his death.
안 보일 뿐이지 자기는 존재는 하죠.
And some things that should not have been forgotten were lost.
그래서 반지를 물속에서 잃어버렸군요. 아, 자막 나오네요.
For 2,500 years, the ring passed out of all knowledge.
자막 켰더니. 어허.
Until
설마 벌써 등장합니까? 벌써 등장해요? My precious.
the ring came to the creature Gollum, who took it deep into the tunnels of the Misty Mountains.
저 친구보다 내가 더 골룸을 잘하는 것 같아.
For 500 years it poisoned his mind.
아하, 그래, 이제 내가 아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
But something happened then the ring did not intend.
어어? 물고기에 정신이 팔려서 반지를 잃어버렸군요. 골룸이, 천하의 골룸이.
It was picked up by the most unlikely creature imaginable.
What's this?
A hobbit, Bilbo Baggins of the Shire.
A hobbit. 빌보 베긴스. A ring. 도전 과제를 달성함. The Streets of Mean Pearls. 엘렌딜. 아, 이렇게 캐릭터를 하나씩 찾아내는 게 이 게임의 목표인가 보다. 새로운 캐릭터 구매 가능. 아니, 이게 초등학생, 그러니까 어린 친구들이 대상인 것 같은데 벌써부터 또 구매 욕구를 자꾸, 처음부터 구매 욕구를 그냥 막 점수가 총 합산되는 것 같습니다. 레벨 완료. 귀염귀염하네요, 전체적으로.